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공익활동형 일자리가 대폭 확대되고 있는데 이 정보를 모르시면 정말 큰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회복지 분야에서 이십오 년간 근무해온 사회복지사 김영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일자리 상담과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왔고 특히 최근 몇 년간 급변하고 있는 노인 일자리 정책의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는 들었지만 아직 일할 수 있는데 어디서 일자리를 찾아야 할까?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한데 소득을 보태날 방법이 없을까? 건강하게 사회에 기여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싶은데 바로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공익활동형 일자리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계세요. 공익활동형 일자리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원하는 사회공익 증진을 위한 일자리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며 월 서른 시간 이상 활동하시면 월 이십칠만 원의 활동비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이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서 경제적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회라는 거죠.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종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박 어르신은 올해 육십칠 세이신데요. 퇴직 후 집에만 계시다가 우울감을 많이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공익활동형 일자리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초등학교에서 등하교, 지도 활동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처음엔 그냥 용돈이라도 벌어보자는 마음이었는데 아이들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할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제는 월요일이 기다려져요. 아이들을 보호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무엇보다 내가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좋습니다. 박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단순히 이십칠만 원의 활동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삶의 활력과 보람을 찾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첫째, 취약계층 지원 분야입니다. 독거노인이나 장애인 가정을 방문해서 안부를 확인하고 생활상담을 해드리는 일이죠. 말벗이 되어드리기도 하고 간단한 생활 도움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둘째, 공공시설 관리 분야입니다. 도서관, 주민센터, 공원 등에서 시설 관리와 이용객 안내 업무를 담당하시게 됩니다. 셋째, 환경보전 분야입니다. 하천이나 산책로 청소, 불법 쓰레기 신고, 재활용품 분리수거 지도 등의 활동이 있어요. 넷째, 교육문화 분야입니다. 아까 박 어르신 사례처럼 초등학교 등하교, 지도, 도서관에서의 독서 지도, 문화재해설 등의 활동이 있습니다. 다섯째, 지역사회 안전 분야입니다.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점검, 스쿨존 교통정리, 방범순찰 등의 활동이죠. 또 다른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최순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최 어르신은 육십구 세이신데요. 젊을 때부터 요리를 정말 잘하셨대요. 그런데 혼자 사시다 보니 요리할 맛도 안 나고 외로움을 많이 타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공익활동형 일자리를 통해 지역 경로당에서 어르신들 식사 준비를 도와드리는 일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몸이 힘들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건강해진 것 같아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시장 가서 싱싱한 재료 고르고 어르신들이 오늘 반찬 맛있다 하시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이십칠만 원이지만 제가 벌어서 손주들 용돈도 줄 수 있어서 뿌듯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최 어르신의 경우처럼 본인이 가진 특기나 경험을 살려서 활동할 수 있다는 것도 공익활동형 일자리의 큰 장점입니다. 여기서 잠깐 시청자 여러분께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유익한 정보를 더 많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참여하려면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할까요? 기본 조건은 이렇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고 가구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는 월 백삼십오만 원, 이 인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재산도 함께 고려한다는 점입니다. 일반 재산 기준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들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해당되시거든요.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읍면동 사무소에 가셔서 상담받으시는 것입니다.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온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한데요. 노인일자리 및 사회활동지원 사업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에게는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받으시는 것을 더 권해드립니다. 신청할 때 준비하셔야 할 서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신분증이 필요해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거 말입니다. 둘째, 소득 관련 서류입니다. 국민연금 수급증명서, 기초연금 수급증명서 등이 필요해요. 셋째, 건강진단서입니다. 활동에 지장이 없다는 의사의 소견이 필요한데 간단한 검진으로도 충분합니다. 넷째, 통장 사본입니다. 활동비를 입금받을 계좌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또 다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철수 어르신의 경우입니다. 김 어르신은 칠십일 세이신데요. 젊을 때 직장 생활을 오래 하셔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세요. 하지만 퇴직 후에는 만날 사람도 없고 할 일도 없어서 많이 적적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공익활동형 일자리를 통해 지역 주민센터에서 민원인 안내 업무를 담당하게 되셨어요. 처음엔 컴퓨터도 잘 못 다뤄서 걱정했는데 직원들이 친절하게 가르쳐줘서 금세 익혔어요.
이제는 주민들이 어디서 뭘 해야 하는지 물어보시면 척척 안내해드려요. 젊은 직원들도 어르신이 계시니까 민원인들이 더 편안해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해줘서 정말 뿌듯해요. 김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칠만 원이 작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내가 아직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돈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자존감을 회복하고 사회적 역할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공익활동형 일자리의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공익활동형 일자리가 최근 들어 크게 확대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정부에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노인 일자리를 백만 개까지 늘리겠다고 발표했어요. 이 중에서 공익활동형 일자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크고요. 특히 농촌이나 소도시 지역에서의 확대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활동 분야도 계속 다양해지고 있어요. 기존의 환경정화, 교통정리 같은 활동 외에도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한 스마트폰 사용법 교육, 일 인 가구 어르신들을 위한 생활 서비스 등 새로운 분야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세대통합형 활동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르신들이 젊은 세대와 함께 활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어르신들이 청소년들에게 전통문화를 가르쳐주거나 반대로 청소년들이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드리는 상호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죠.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우리나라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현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회에서 소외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또 다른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정미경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정 어르신은 칠십삼 세이신데요. 젊을 때 간호사로 일하셨던 경험이 있으세요. 퇴직 후에는 이제 내 역할은 끝났나 싶어서 많이 우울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공익활동형 일자리를 통해 지역보건소에서 건강상담 업무를 담당하게 되셨어요. 주로 어르신들의 혈압이나 혈당 측정을 도와드리고 건강관리 방법을 안내해드리는 일이죠. 처음에는 내가 이 나이에 뭘 하는 마음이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동안의 경험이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히 같은 어르신들이 저를 더 편안해 하시니까 상담도 잘 되고요. 젊은 간호사들도 선생님이 계시니까 어르신들이 더 협조적이세요라고 해주셔서 정말 기뻐요. 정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칠만 원 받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내 전문성을 인정받는다는 느낌이 더 좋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단순히 소득을 보전해주는 것을 넘어서 어르신들의 전문성과 경험을 사회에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어요. 첫째, 활동 시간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월 서른 시간 이상 활동하셔야 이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시간이 부족하면 활동비가 삭감될 수 있거든요. 둘째, 건강 상태를 정직하게 신고하셔야 해요.
무리해서 활동하시다가 다치시면 본인도 힘들고 다른 분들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셋째, 활동 중에는 반드시 안전수칙을 지켜주셔야 해요. 대부분의 활동이 야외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안전사고 위험이 있거든요. 넷째, 다른 참여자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팀워크가 중요한 활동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공익활동형 일자리의 장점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안정적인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월 이십칠만 원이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과 함께 받으시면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사회적 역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일을 함으로써 소외감을 극복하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어요. 셋째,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활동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사회적 관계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른 참여자들과 함께 활동하면서 새로운 인맥을 만들 수 있어요. 다섯째, 평생학습의 기회가 됩니다. 새로운 활동을 배우고 익히면서 지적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활동비가 많지 않습니다. 월 이십칠만 원으로는 생계를 완전히 해결하기 어려워요. 둘째, 신체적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하는 활동이다 보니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셋째, 날씨에 영향을 받는 활동이 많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활동이 어려울 수 있어요. 넷째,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성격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다 보면 갈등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런 단점들이 있지만 장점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혼자 계시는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분의 사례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한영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한 어르신은 칠십오 세이신데요. 부인을 여의시고 혼자 지내시면서 많이 우울해하셨어요. 자식들은 다 멀리 살고 있어서 자주 만나기도 어렵고요. 그러다가 공익활동형 일자리를 통해 지역 독거노인들을 방문하는 활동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혼자 사시는 다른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안부를 묻고 간단한 생활 도움을 제공하는 일이죠. 처음에는 내가 힘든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와주나 싶으셨다고 해요. 하지만 막상 해보시니까 오히려 본인이 더 힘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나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보니까 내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영수 씨가 와주니까 참 고마워요 하시면 정말 뿌듯해요. 서로 위로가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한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이십칠만 원 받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더 좋아요. 이제는 월요일이 기다려져요 라고 하셨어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힘든 상황에 계신 분이 오히려 다른 분들을 위해 봉사하시면서 본인도 치유받으시는 모습을 보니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상부상조의 정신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단순히 노인을 위한 일자리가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를 위해 열심히 살아오신 어르신들이 계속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사회통합의 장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회에서 물러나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젊은 세대와 나누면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요즘같이 개인주의가 팽배한 시대에 어르신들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이 사회 곳곳에 스며든다면 우리 사회가 훨씬 더 따뜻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일단 가까운 주민센터에라도 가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상담받는다고 해서 꼭 신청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언제든 그만둘 수 있어요. 하지만 해보시면 분명히 생각보다 좋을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상담해드린 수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해보길 잘했다고 말씀하시지 않은 분은 거의 없거든요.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도 있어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일을 배우는 것이 쉽지만은 않죠. 하지만 익숙해지시면 오히려 하루하루가 기다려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같은 활동을 하는 다른 어르신들, 그리고 담당 직원들이 모두 여러분을 도와드릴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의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참여하실 때는 건강관리를 가장 우선시하셔야 해요. 아무리 보람 있는 일이라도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거든요. 몸이 힘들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담당자에게 미리 연락드리세요. 대부분의 기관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활동 중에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교통정리나 환경정화 활동을 하실 때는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시고 위험한 상황에서는 무리하지 마세요. 또한 다른 참여자들과의 관계도 중요해요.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활동하시면 더욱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갈등이 생기더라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담당자를 통해 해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에서도 공익활동형 일자리의 질을 높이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활동비 인상, 활동 환경 개선, 다양한 활동 분야 개발 등을 통해 어르신들이 더욱 만족스럽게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활동비도 소폭 인상될 예정이고 활동 분야도 더욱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형태의 활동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온라인을 통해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서 지역 안전 신고를 하는 등의 활동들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런 활동들을 위해서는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배우셔야 하지만 관련 교육도 함께 제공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사회공익 증진 활동입니다. 월 서른 시간 이상 활동하시면 이십칠만 원의 활동비를 받으실 수 있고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하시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활동 분야는 취약계층 지원, 공공시설 관리, 환경보전, 교육문화, 지역사회 안전 등 다양하며 본인의 특기나 경험을 살릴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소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역할을 유지하고 건강을 관리하며 사회적 관계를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읍면동 사무소에서 하실 수 있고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소득 관련 서류, 건강진단서, 통장 사본 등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관리와 안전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의 컨디션에 맞춰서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십오 년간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참여하신 분들이 가장 활기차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것을 보았어요. 단순히 이십칠만 원이라는 활동비 때문이 아니라 내가 아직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자부심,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라는 보람감 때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어르신들이 고립감과 우울감을 겪으셨는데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참여하신 분들은 그런 어려움을 훨씬 잘 극복하셨어요. 규칙적인 활동과 사람들과의 만남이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더욱 진행될 것이고 건강한 고령자들의 사회 참여는 개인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꼭 필요한 일입니다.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바로 그런 사회 참여의 좋은 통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주변에 혼자 계시면서 무료해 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작은 관심과 정보 공유가 그분들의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 담당 공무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한국노인인력개발원 홈페이지 코드 올 그에서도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전국 어디서나 일오팔팔에 구구팔팔로 전화하시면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보람찬 노년 생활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유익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주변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